이거를 풀어서,
아,
그다음에 이게
오늘은 에어컨 필터를 바꿀 예정입니다. 자, 이거 보여주세요. 오케이. 와우.
잠시만요. 좀 지저분하지?
아, 이거 한 번에 떼?
이거를 풀어서 빼 일단.
응? 이건 뭐야?
이거 고정장치.
아, 안에 나사가 있어.
고정장치를 빼.
오케이.
이게 이거 돼, 이거. 이거를 이렇게
응. 아.
한쪽에만 있어, 한쪽에만.
아. 이거 다 쏟아져.
이렇게.
이거야? 헉, 저 보인다.
보이지?
응.
아, 이게 뚜껑이거든?
응. 오빠 숨 쉬어. 오빠 마스크 썼어?
아니, 괜찮아. 이게 이렇게. 대가리 빼.
뭐야, 끝이야?
대가리 빼고, 그럼 여기에 이렇게 보이지?
어, 3M이랑 보여.
화살표랑, 화살표가 아래쪽이 오도록 설치를 하란 뜻이야.
어. 응, 응. 그럼 그게 빼는 거야? Oh my god.
이제 빼면은 먼지가
오빠 꽃가루가 많다 그랬어, 아저씨가. 나 너무 떨려. 한 달 만에. 으크! 뭐야? 어? 생각보다 별로.
요 사이사이 꽃가루 봐봐.
아, 엄청나네.
보여?
오케이, 바닥에 놓을게, 우선. 짜짜.
있어, 이렇게.
아까 그 표시 있다. 응.
이게 공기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들어간다는 표시야. 그래서
뺀 다음에
이거를 이 상태로 그대로 아까 거기다가
잘 낀기?
꽂아주면 끝이야.
간단하다. 이거 공인비 어제 했으면 얼마나 불렀으려나?
공인비는 많이 비싸게는 안 하는데 필터 값을 받고 공인비가 안 들어도 되는 걸 내야 된다는 점이지.
이 필터 값을 받겠지? 더 이제 몇 내는 거지. 응.
됐고, 그다음에 이게 뚜껑
아까 그거 먼저 했었나? 응.
옆에다가
어.
여기 보면 홈이 이렇게 있어.
응.
이거 다 껴가지고 됐지?
응. 굿잡. 자. 그 다음에 이걸 옆에 거.
그러면 이거를 아까처럼 이렇게
응.
이렇게 껴주고, 그러면
이 뚜껑 두 개.
이 구멍이 딱 맞는 데가 있어요.
응.
안쪽에
응.
이렇게.
끝.
나중에 이렇게.
맞네. 됐어.
이 상태로 박스에 다시
또 사야겠다, 필터.
넣어서 이거 저번에 세 개 샀어, 세 개.
두 개 세트였지? 아, 몇 개 남았어? 없는 것 같던데?
없어, 이제. 세 개 다 썼어.
오케이.
응.
끝.